대학교 경영학과, 대학교 경영학과, 대학교 경영학과, 대학교 한의학과인데 네 가지 학교를 모두 합격하게 되어서 85점을 줄 것 같아. 안녕, 나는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2호 학번 김예림이야. 오늘은 생기부를 소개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차근차근 설명해줄게. What's in my 생기부? 일단 나는 3년 총 내신이 1.49였고 이 내신으로 지원하게 된 학교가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연세대학교 경영학과, 고려대학교 경영학과, 그리고 경희대학교 한의학과인데 다행히도 이 네 가지 학교를 모두 합격하게 되어서 최종적으로는 서울대학교 경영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어. 내가 개인적으로 힘들었던 부분은 일단 생기부라는 것이 정성적으로 평가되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 생기부를 작성을 해야 교수님들을 좋아할지 모른다는 점이었어. 그래서 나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교수님들이 나온 팟캐스트나 최근에 발표한 논문 같은 자료들을 찾아봐서 해당 주제에 대한 내용으로 생기부를 꾸몄던 것 같아. 생기부를 작성할 때 가장 고려했던 거는 1, 2, 3학년의 생기부를 작성하면서 1학년 때는 조금 더 거시적으로 생기부를 꾸몄고 2학년, 3학년으로 올라갈수록 조금 더 자세하고 집중적인 주제에 집중을 했던 것 같아. 내가 생기부를 채우기 위해 활동했던 것들을 생각해보자면 우리 학교에서 열리는 모의 유엔과 같은 그런 활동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려고 노력을 했고 또 진로 심화스터디 같은 활동에서 내가 직접 조원을 꾸리고 주제를 정해서 내가 원하는 주제로 친구들과 함께 활동했던 기억이 있어. 주제를 정할 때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나 같은 경우에는 사회과학 쪽에 있는 팟캐스트나 유튜브 영상을 보면서 좀 흥미가 간다 싶은 주제들을 집중적으로 탐구했었던 것 같아. 기억에 남는 주제 중에 하나는 서울대학교 경영학과 최종학 교수님의 숫자로 경영하라라는 책을 읽었었는데 그 한국의 사외이사들의 특징에 대해서 설명이 돼 있었어. 한국의 사외이사 같은 경우에는 다른 나라들과는 달리 관료 출신 사외이사들이 많은 경우가 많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 점에 대해서 흥미가 생겨서 그것과 관련된 연구들을 찾아보고 그것과 관련된 논문들을 찾아보는 방식으로 생기부를 꾸렸던 것 같아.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창체 활동을 한번 살펴볼게. 일단 나는 1, 2, 3학년 내내 학교에서 진행되는 영어 모의유엔에 참여를 했었어. 1학년 같은 경우에는 전자상거래 활성화라는 그냥 사회학적인 조금 거시적인 주제를 골랐었고 2학년으로 갔을 때는 인도네시아 대사로 참여를 해서 조금 더 경제 분야에 포커스된 활동을 했었고 그리고 3학년 때는 세수 손실 그리고 조세 혜택과 같이 조금 더 경영 분야에 포커싱된 활동을 위주로 했었던 것 같아.
그럼 이제 한번 세특을 살펴볼 건데, 나는 개인적으로 세특을 준비할 때 가장 집중했던 부분이 적극성을 어필하는 거였어. 그래서 먼저 1학년 영어 세특을 한번 보자면 학교에서 토론 수업을 할 때 최대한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려고 노력했고 그 반 전체를 상대로 1대 다수의 토론도 진행하는 등 최대한 나의 적극적인 수업 태도를 생기부에 녹여내려고 했었어. 그리고 또 이제 1학년 통합과학 세특을 한번 살펴보면 학교에서 DNA의 복제 및 전사 과정에 대해서 배운 적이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코딩이랑 접목시켜 볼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었고 파이썬의 문자열 치환 함수를 이용해서 학교에서 배운 과정을 그대로 구현해본 경험이 있어. 그거를 이제 그냥 집에서 혼자 구현해볼 수도 있었는데 내가 구현한 결과물을 가지고 선생님께 보여드렸더니 이렇게 생기부에 작성해주신 케이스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은 3학년 때 한 사회 문제 탐구의 세특인데 원래는 이제 전교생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고 그거에 대한 보고서를 쓰는 과목이었어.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내가 관심이 있는 주제는 단순히 이제 전교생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는 것만으로는 보고서를 쓸 수 없는 수준의 주제였거든. 그래서 나는 전교생 중에 유일하게 문헌 연구를 하고 싶다고 선생님께 따로 부탁을 드렸어. 그래서 내가 원했던 주제인 사외이사 중 관료 출신의 비율이 현저히 높은 이유에 대해서 보고서를 썼던 기억이 있어. 그래서 내 생기부의 총평을 내가 한번 매겨보자면 나는 이제 1, 2, 3학년 때 열심히 했던 활동도 많은 것도 장점이었지만 그 활동을 최대한 생기부에 녹여내기 위해 적극적으로 선생님들께 어필을 했던 점이 잘 보였던 것 같아서 나는 100점 만점에 85점을 줄 것 같아. 15점을 마지막에 뺀 이유는 내가 생각했을 때 공동체 역량이 조금은 부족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야. 그래서 실제로 이제 회장 같은 경험 조금 더 많이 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거보다는 학업적인 활동에 집중을 했던 것 같아서 그 부분이 아쉬운 것 같아. 내가 생각하기에 내 생기부의 포인트는 그래서 진심이라고 생각해. 왜냐하면 내 생기부를 읽어보면 1, 2, 3학년으로 갈수록 경영학과에 대한 나의 진심이 보인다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 자기가 희망하는 학과에 대해 조금 더 진심을 보여주는 생기부가 평가를 받기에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나는 내 생기부를 꾸밀 때 내 진심을 담기 위해 대중적인 주제들만을 갖고 생기부를 구성하기보다는 실제로 해당 필드에 어떤 문제가 화두가 되고 있는지를 알아보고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려고 노력했다는 데에서 내 차별성이 생겼다고 생각해. 나는 이제 외고 출신이잖아. 그래서 외고라는 학교 특성상 학교 내 프로그램이 너무 많다는 특징이 있었어. 그래서 이 많은 프로그램 중에 뭐를 참여해야 할까라는 것이 나의 가장 큰 고민 중에 하나였는데 이 생기부온 프로그램을 보면서 나의 부족한 부분을 파악하고 그거에 맞는 프로그램만 전략적으로 선택을 할 수 있어서 조금 더 다른 친구들에 비해 효율적으로 학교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나는 바이브온 생기부 분석을 1학년과 2학년 때 활용을 했었는데 현재 나의 생기부 상태에 대한 점검을 하고 그 보완점을 다음 학기에 보충하는 방식으로 활용을 했던 것 같아. 일단 내가 아까 혼자 내 생기부를 한번 봤을 때 내 공동체 역량이 좀 부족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었잖아.
근데 실제로 이 바이브온 생기부 온 프로그램을 써봤을 때도 비슷한 결과가 나와. 학업 역량이나 진로 역량과 같은 경우에는 평균 그리고 지원 적정 구간 평균보다도 훨씬 높지만 공동체 역량 같은 경우에는 지원 적정 구간 평균보다 낮거든. 그래서 실제로 이런 리포트를 통해서도 내 부족한 점을 파악할 수 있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2학년 때 생기부 온 프로그램을 돌려봤을 때 공동체 역량이 부족하다는 결과가 나왔었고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3학년 때 한 활동들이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로는 3학년 때 부회장을 했었고 이거를 생기부에 이제 기재를 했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이제 모든 프로젝트 같은 데에서 리더 역할을 맡고 이거를 꼭 생기부에 기재하는 방식으로 조금 더 나의 생기부가 가지고 있었던 결점을 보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 그래서 이렇게 학종이라는 늪에서 헤엄치고 있을 후배들을 위해 해줄 말이 있다면, 불확실한 상황에 놓여 있기 때문에 힘들 수도 있겠지만 자기가 원하는 관심사를 찾고 그거에 맞춰서 자신의 생기부를 꾸미면 충분히 재밌게 학교 생활을 하면서도 좋은 대학에 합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오늘 이렇게 바이브온 덕분에 내 생기부를 짧게나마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일단 3년 내내 내가 했던 활동들을 살펴보니까 너무 뿌듯한 마음이 컸고, 오늘 내 꿀팁을 듣고 만약에 우리 학교에 합격하게 된 후배가 있다면 꼭 캠퍼스에서 만났을 때 모른 척하지 말고 나한테 인사해주면 좋겠어. 그럼 안녕!